제발 이것저것 흔들리지 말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라 고 얘기했거든요. 지금 시점에 딱 필요한 말인 것 같아요. 내 길을 쭉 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결국은 목표점에 도달하면 무언가 보상이 있을 거예요, 분명. 1등급 컷이 91점이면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적정한 난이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, 이제 많은 친구들이 그동안 쉽게 생각했던 화작, 그리고 좀 독서의 신유형이나 문학 작품 중에서도 이제 연계가 많이 되긴 했지만 선지가 좀 까다로운 것들이 있었어요. 그런 거에서 좀 많이 당황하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6월 모평은 사실 지금까지 내가 공부해 온 것을 평가받는 것으로 중요한 시험이기도 하지만 내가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시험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시험 뭐 어려워서 저는 못 봤어요 라고 할지라도 아, 내가 이 부분이 부족하구나 라는 거를 반드시 알고 가야 하는 시험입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내가 개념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개념 공부하기에 전혀 늦지 않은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이제는 더 이상 회피하지 말고 직면해서 그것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그 반환점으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<laughs> 제 강의의 특징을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말할 때 나는 악플 많이 안 받아봤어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랑처럼 제가 아무래도 좀 이제 이미지가 조금 친근한 느낌이 들고 학생들이 보기에 조금 뭐 담임 선생님 같거나 <laughs> 언니 누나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렇지 않나 싶은데 제가 강의할 때 좀 많이 신경 쓰는 게 이제 가르치다 보면, 강의를 하다 보면 자꾸만 이제 교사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게 되는데, 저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 학생들 입장에서 항상 시간 맞춰놓고 모의고사 풀고, 좀 쉬운 부분일지라도 아, 좀 학생들에게 이 부분이 좀 많이 간과될 수 있는 부분이겠구나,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겠구나 하는 부분을 좀 잘 짚어서 알려주려고 항상 좀 학생 입장에서 공부하고 강의 준비하고 그렇게 하는 편이어서 아마 그게 제 강의에 좀 <laughs> 잘 드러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다른 영역도 사실 비슷하겠지만 대부분의 공부, 수능 공부를 할 때 개념, 그리고 연계교재, 기출분석 요 단계로 하기를 많이 추천하는데요. 지금 이제 저는 수능특강 문학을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를 했는데 지금 뭐 연계교재를 공부한 상황일지라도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좀 개념이 아직 부족한 것 같아 라고 한다면 개념 강의 다시 들어야 돼요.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나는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, 지금은 문제를 풀 시간이야, 이런 압박을 많이 갖고 있어요. 그런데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. 그래서 문제풀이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개념이 부족하면 개념 강의 다시 찾아 듣고, 그리고 제가 많이 추천하고 싶은 건 기출 분석하는 강의를 좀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사실 누구나 다 얘기하거든요. 기출 분석 중요하다, 중요하다. 그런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기출을 그냥 풀어보고 끝내요. 분석하지 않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EBS 기출의 미래도 있긴 한데 그런 기출 강의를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어려운 부분만 취사 선택해서 듣고 기출 분석의 방법을 내가 익히고 나서 스스로 분석하는 단계로 갈 수 있게 기출 분석 강의를 좀 잘 취사 선택해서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제가 2016년 말부터 2017년 초까지 거의 한 4달 동안 90강에 <laughs> 걸쳐서 국어 독해 원리 고전시가라는 강의를 녹화를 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도 그게 사이트에 있는데 굉장히 힘들게 했어요. 긴 기간 동안 90강이나 되니까. 근데 그 강의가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강의여서 아직까지도 2016년 강의인데 아직까지도 고1부터 고3까지 그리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분들까지도 아직도 들으면서 후기를 남겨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오랜 기간 동안 기본에 충실해서 시간이 흘러도 계속 찾게 되는 그런 강의를 또 할 기회가 된다면 정말 <laughs> 열심히 준비해서 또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. <laughs> 이번에 이제 모의평가를 보고 나서 뭐 별로 크게 어렵지 않았다는데 나는 못 봤어 뭐 이런 친구들 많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 저 너무 실망스럽고 공부를 놓아버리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를 제 강의 수강 후기에서도 몇 개 봤습니다. 그래서 사실 마음이 너무 아프기도 하지만 좀 그런 친구들한테 단호하게 이야기했어요. 지금 무슨 놓아버릴 때냐. 너희들이 수험생활 기간 한 만큼 지금 남아있는 기간이 그만큼이나 남아있다. 아직 12월에 수능 볼 건데 5개월여가 남아있는데 그런 얘기하기에는 그거는 나약한 얘기밖에 안 된다라고 좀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딱 반환점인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서 포기하는 친구와 좀 느슨해지는 친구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는 친구들은 결국은 마지막에 차이를 보일 거거든요. 제가 수능 특강 OT 때 했던 말인데 제발 이것저것 흔들리지 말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라고 얘기했거든요. 지금 시점에 딱 필요한 말인 것 같아요. 내 길을 쭉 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결국은 목표점에 도달하면 무언가 보상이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그래서 지금 힘들지라도 그 목표점에 내가 어떻게든 도달한다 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준다면 분명히 큰 보상이 있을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너무 깊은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사실 더 도움이 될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내 길을 간다 하고 생각하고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수험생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
Don't know when we're going home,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. I'm thinking, why not?